지에스건설이 엘리베이터 제조사인 지에스엘리베이터 매각을 추진합니다. 또 스페인 수처리 자회사인 지에스이니마 매각도 추진한다는 소식입니다. 시장에서는 연이은 자회사 매각 추진으로 유동성 우려 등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건설업계 등에 따르면 지에스건설이 지에스엘리베이터 지분 매각을 위한 절차를 시작했고 중국 기업 등을 비롯한 여러 업체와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 지분을 전부 매각할지 일부만 매각할지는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지에스엘리베이터는 충남 아산과 베트남 등의 제조 공장을 갖고 있으며 지난해 기준 영업손실 백육십일억 원으로 이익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내 엘베 시장은 현대엘리베이터와 티센크루프 등 세 개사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은 검단 신도시 전면 재시공 비용 오천오백이십사억 원 등이 반영되면서 지난해 삼천팔백팔십오억 원의 영업손실을 기록하면서 십 년 만에 적자 전환됐습니다. 지에스이니마도 소수 지분만 팔려다가 재무 부담 등으로 전면 매각으로 선회했습니다. 지에스건설은 올해 상반기 천육백사십이억 원의 영업이익을 냈습니다. 그러나 순차입금이 삼조 이천억까지 늘었고 현금성 자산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영업이익으로 관련 이자 비용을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국내 건설업계 상황은 시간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습니다. 올해 상반기 종합건설사 폐업 신고가 이백사십 건으로 일 년 전보다 삼십팔 퍼센트 이상 급증했고 같은 기간 전문건설사 폐업 신고도 천팔십팔 건으로 증가 추세입니다. 또 국내 신용평가사들이 지에스건설과 신세계건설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했고 케이씨씨건설과 대보건설은 등급 전망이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변경됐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